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반가워요. 네, 네, 오늘 아 어떤 또 종목 한번 볼까 하다가 이제 갖고 온 게 신성이엔지예요. 신성이엔지. 네, 요 친구 좀 관심 있게 보면 진짜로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좀 갖고 왔거든요. 자, 신성이엔지가 여러분 어떤 기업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자, 여기 보시면 동사는 어 뭐 에프에프유, 이에프유, 그리고 클린 룸 공조 시스템, 뭐 드라이 룸 이렇게 쫙 샬랄 나와 있습니다. 근데 가장 핵심은 이거예요. 자, 이차 전지, 이차 전지. 그래서 우리가 태양광 관련 제품, 이런 클린, 요런 쪽에 이제 좀 관점을 보면 좋거든요. 재생에너지 사업 부문. 자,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지금 이제 전 세계적으로 추세가 있어요, 여러분. 추세가. 아시는 분들은 좀 아실 겁니다. 여러분, 알이백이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알이백. 이 뭡니까, 여러분? Renewable Electricity 백 퍼센트라는 이제 그런 뜻인데, 결론적으로 이제 그냥 어렵게 <laughs> 죄송해요. 어려워 좀 똑똑한 척 해가지고 그냥 이제 어, 어려 쉽게 말하면 신재생 에너지로 백 퍼센트를 채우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이천십사 년부터죠. 영국의 이제 한 이제 단체에서부터 이제 그룹에서부터 이제 발족이 돼가지고 사실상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 굉장히 어, 유행이 되고 있습니다. 기업 쪽, 기업한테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기업이 사용하는 에너지를 앞으로 신재생 에너지로 백 퍼센트 충당하겠다라는 목표예요. 그러니까 솔직히 여러분, 기업이 쓰는 에너지가 진짜 장난 아니잖아요. 쉽게 말해서 여러분, 저 포스코 가보셨습니까? 포스코 땅 진짜 포항 땅 삼분의 일이 저 포항의 포스코예요. 포항제철 진짜로 여러분. 그만큼 크고, 저기 천안에 뭐 삼성 이런 데 가보면은 그 안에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삼성 왕국이 없는 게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남자분들 군대 가면은 군 부대 안에 병원도 있고 마트도 있고 식 저 뭐 어, 밥 먹는 데도 있고 다 있죠. 잠자는 데 있고 사람 사는 데 다 똑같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 이런 대기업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에너지 소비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 전력을 석유나 석탄, 화학, 이제 연료 그런 걸로 하지 않고 이 전력을 신재생 에너지로 충당하겠다. 아, 신재생 에너지로 어, 백 퍼센트 충당하겠다. 이게 이제 지금 기업들, 전 세계 기업들이 지금 어, 추구하고자 하는 뭔가 프로젝트 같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근데 결론은 그러면 알이라고 하는 거는 신재생 에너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신재생 에너지. 그러면 이 알이백 관련주들은 대부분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흘러갑니다. 자, 뭐냐? 태양광, 어, 그 다음에 뭐 또 풍력, 지열 이런 쪽이란 말이에요. 자, 신성이엔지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친구가 그러면 알이백 관련주로 왜 이걸 보냐 봐야 되냐 라고 저한테 묻는다면, 이 친구가 옛날에 코웨이 아시죠 여러분? 웅진 코웨이, 네, 정수기 코웨이, 이 코웨이랑 저 태양광 발전소 건설을 한 적이 있어요. 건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운영관리 계약도 한번 체결한 적이 있습니다. 신성 이엔지가 코웨이랑 같이.
그래가지고 이제 사실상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는 이 코, 어, 신성 이엔지가 주목을 좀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까지 천 건이 넘는 기관이나 기업이랑 계약을 해가지고 진짜 태양광 모듈 제품, 그 거기에 대해서 설계, 조달, 시공 이런 것들을 다른 기업에다가 정말 많이 퍼, 퍼뜨려주고 있어요. 그게 바로 신성 이엔지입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서 알이백으로 이제 알이백 선, 선포한 기업이 바로 누구냐면 에스케이입니다. 에스케이. 그래서 에스케이가 지금 이 알이백을 하겠다고 얘기가 나온 만큼 여러분 이 에스케이뿐만 아니라 정말로 많은 기업들이 에스케이가 한다 그러면은 또 좀 따라갈 수 있죠. 그러니 한번 지켜보면 좋겠다, 어, 말씀드리고 싶어요. 신성이엔지 관심 종목에 잘 저장해놓고 지켜보세요, 여러분. 네, 저점 지금 차트상 저점 만들었으니까 요때부터 살살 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저는 이만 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해요. 영상 봐주셔서.